다이야, 잘 자요. 음, 엄마는 지금 이제 엄마가, 아, 엄마 지금 갔다 와갖고 엄마가 이제 정리를 지금 못했거든. 그래갖고 대충 정리하고, 응, 엄마 방 정리 좀 하고, 엄마 지금 이제 자려고 그래요. 딸들 잘 자요. 엄마 <clears throat> 이모가 준 음료수인데 할머니랑 갔는데 할머니가 엄마 줬어. 맛이 되게 이상해. 엄마 고구마 하나 먹고 잔다. 고구마 먹고 잘게. 여기가 아까 스튜디오에서 팬 선생님하고 시켜 먹은 건데 좀 남아갖고 갖고 와서 먹었어. 우리 딸들 잘 자요. 엄마도 잘게요. 사랑해요 우리 딸들. 우리 다이 아까 전화해줘서 고마워. 좋은 꿈 꿔. 다이 서해.